불규칙한 헤어라인을 정리하기 위해서 먼저 헤어라인 디자인을 먼저 스케치하겠습니다. 기본 틀 작업을 하고 이제 머리띠를 뺄게요. 모발이 염색모가 아니시고 어두우신 편이셔서 컬러는 조금 이제 어둡게 들어갈 거고요. 눈썹 결의 두께는 우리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잔머리 있어요. 그쵸? 이 잔머리의 결 두께 정도? 그래서 이제 탈각을 했을 때도 어, 진짜 내 잔머리랑 같이 어우러지게끔 그 정도 두께로 아주 가늘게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컬러는요, 조금 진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브라운 일 번과 그레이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 브라운 일 번 한 펌프 하시고요. 그레이도 한 펌프 일 대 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색소를 잘 믹스해 주세요. 자, 사용할 니들은, 어, 영 점 일육 밀리미터 십육 핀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, 어, 시술 후에 탈각이 되고 나도 번지지 않고 선이 아주 잔털처럼 가늘게 남게끔 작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첫 이제 스케치 해놓은 선을 따라서 그대로 들어가 주세요. 작업을 할 때 드르륵 하는 소리가 같이 나야 되세요. 이마로 팽팽하게 텐션을 당겨 주시고요. 보통 헤어라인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감이 가장 적당한 길이에요. 이제 헤어라인이 넓어서 삼 센티미터가 넘는다, 만약에 그러면 헤어라인만 들어가시면 조금 인위적일 수가 있고요. 듀얼 헤어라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헤어라인과 이제 색이 이제 같이 어우러져서 들어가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마로 전체를 팽팽하게 당겨주세요. 자, 이제 첫 번째 결을 다 넣었어요. 네, 아주 가늘게 잔머리처럼 진짜 가는 이렇게 선이 보이시죠? 이 선 사이에 또 이제 결을, 어, 자연스럽게 만들어서 들어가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일자로 가는 것보단 이제 머리카락이 나 있는 방향대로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르는 방향으로 요, 요런 데 있죠? 지금 이렇게 머리를 딱 쓸어 올렸을 때 제일 비어 보이는 요 부위, 요 부위를 꼼꼼하게 채워주셔야 돼요. 헤어라인은 일 차를 하시고 나서 꼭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지나고 이 차 리터치를 꼭 받는 게 좋으세요.
왜냐면은 선이 아주 미세하게 이제 잔머리처럼 가늘게 들어가다 보니까 색이 너무 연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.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제 발색이 조금 덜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유지기간을 이제 조금 더 길게 들어가기 위해서요. 어, 듀얼 헤어라인을 오늘 같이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. 그러면 결 작업도 들어가시고 이렇게 M자 있는 부분에 은은하게 파우더를 뿌려놓은 것처럼 섀도우 느낌도 좀 살짝 같이 그렇게 연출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차 결 작업이 다 들어갔고요. 이렇게 보면 은은하게 아주 미세하게 솜털처럼 가는 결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이제 안쪽으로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제 에스엠피 작업을 같이 듀얼 헤어라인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. 전혀 이제 이 에스엠피 작업은, 어, 아프지는 않아요. 느낌도 거의 없으실 거예요. 느낌 어떠세요?
간지러워요?
간지러워요? <laughs> 이렇게 결 사이사이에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이 연결되는 부위를 조금 더 꼼꼼히 채워주시면, 음, 아주 입체감 있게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. 해놓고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나면 서서히 발색이 올라오기 시작해요. 올라온 발색을 보면서 비어 보이는 데를 추가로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